안녕하십니까. 남승화TV의 남승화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오늘은 존경하는 김동길 박사님께서 생전에 주셨던 말씀이거든요. 노자의 삼보입니다. 함께 보시겠습니다.
보물이라고 할 만한 가르침. 그게 세 가지야.
네.
그게 노자의 삼보라고 그래. 보석, 보물, 삼보.
네.
그런데 그 삼보의 첫째가 뭔가 하니? 왈, 일, 자. 자비라는 자자야.
네.
자애로운 사랑이야.
네.
노자가 말하기를 인생에 제일 소중한 게 뭐냐? 그러면 왈, 일, 첫째가 자, 자애, 자비.
자, 애, 자비.
그 불교에서 그 많이 말하잖아. 사랑이야, 결국.
네.
그러면 왈, 이 두 번째는 뭐냐? 그러면 검이야. 검소한 거.
검소.
검소하다.
검소하다.
그러니까 사치하고 반대되는 거야.
네.
뭐 쓸데없는 돈 쓰고 그런 게 아니라 돈을 아껴 쓰고 가난한 사람을 생각하고 그런 게 두 번째야.
네. 검소.
그럼 검소하게 사는 거.
네.
뭐 비싼 것만 좋아하고 뭐 명품만 가지려고 그러고 그거는 사랑이 없고 사랑 구세 못하는 거야.
네.
세 번째, 왈, 삼, 불감의 천하선.
선.
불감, 감이 되려고 하지 않는다.
네.
불감이 천하선. 이 하늘 아래서 제일 가는 선.
네.
선수, 선 1등. 그렇게 되려고 하지 않는다.
네.
그게 중요한 가르침이야. 그러니까 다 지금 제가 제일 되려고 다 고생하는 거야. 그 세 가지를 기억해 두라고. 맞아요?
네.
그 사람 내가 교육하느라고.
감사합니다.